지금 저거 쓸 줄 모르는 거야, 갤럭시?
핸드폰을 처음 봤다고.
아, 저 삼촌이 선물해 준 거요? <laughs> 쩐다, 클라스. 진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 가족이 드디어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느려 터진 인터넷을 바꾸러 가는 <laughs> 날입니다. 아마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는 한국에 계신 분들, IT 초강국, 인터넷 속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해하시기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한 가지만 먼저 말씀드리고 영상을 찍어야 한국에 계신 분들께서 조금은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하는 G7은 G7인데 이 IT 기술 쪽, 또 이런 인터넷 쪽으로는 굉장히 미약합니다. 특히 인터넷 속도는 유럽 국가들 중에 제가 알기로 한 30위 정도? 거의 꼴찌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굉장히 답답한 그런 인터넷 속도를 갖고 있는 나라가 이탈리아인데, 살짝만 예를 들자면은 제가 이번에 고국 방문했을 때 한국에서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면 용서가 없더라고요. 취소가 안 돼요. 그냥 보내져요. 이탈리아는 보내고 제가 길게 편지를 쓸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가요, 이게. 그만큼 느리고, 제가 영상을 올리면은 10분짜리 영상 기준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보다폰 스테이션을 쓰는데 보다폰 모뎀 인터넷 기준 10분짜리 영상을 올리는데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정말 너무 답답하죠. 인터넷에 미리 사전조사를 해봤는데 몇 개 프로모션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좋아질 거야, 빨라질 거야 <laughs> 라는 마음을 갖고 한번 인터넷 계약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대형마트에 왔는데 오늘 멤버는 누나랑 아빠랑 같이 왔어요. 집에서 엄마는 점심 식사 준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끼리 왔습니다. 여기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로마 대형마트를 설명해 드리자면, 로마에서 그래도 굉장히 큰 편에 속하는 백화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인터넷 관련 통신사도 있어서 여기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백화점 들어왔는데 여기 에스컬레이터 밑에서 바로 열 재시는 거거든요. 여기서 열 체크를 하고 그러고 갈 수 있어요. 생각보다 여기 되게 예뻐요. 디자인을 되게 잘 해놔가지고 다 일방통행화 시켜놔가지고 또 올라가는 것만 가능하고 내려가는 건 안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방통행, 오른쪽으로만 갈 수 있어요. 오늘 저희가 갈 이탈리아 통신사는 팀이라고, 텔레콤 이탈리아 모바일인가? 아무튼 저희가 쓰는 통신사인데 그나마 이게 저희 집 기준 인터넷이 조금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도 여기서 유심칩 사시는 거 제가 많이 봤는데 그런 거 하는 데예요.
Dal fisso Telecom.
Sì, così io
Sono Vodafone, possono passare.
지금 이야기 나누고 있어요.
Allora, solo internet a casa sono 29,90 con guarda gli
29 euro per il fisso. Sì.
꽤 괜찮은 프로모션 같아요, 지금.
altri persone per avere i giga illimitati continuano a pagare la loro offerta sul fisso di casa.
Mantengono Sì. No, perché abbiamo già l'offerta. Quindi
지금 바꾸고 있는데 괜찮은 프로모션은 있는데 한 10일 걸린대요, 10일.
Arrivano messaggi, ti chiama la Telecom, da quel momento puoi venire da siamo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별로 안 걸린다고. 여기 오니까 다 한국 거가 이렇게 많아요. 다 갤럭시. 여기도 노트 이번에 나온 거. 여기는 LG.
Meraviglia sto telefono. Sì, Paolo.
뭐요?
제 핸드폰.
아, 핸드폰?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거야, 누나? 지금 저거 쓸 줄 모르는 거야, 갤럭시?
아니, 보고 봐주는 거야, 우리.
아, 이거.
응.
핸드폰을 처음 봤다고.
응.
아, 저 삼촌이 선물해 준 거요? <laughs> 아, 여기 안 나왔구나, 이탈리아는 아직. 아, 쩐다, 클라스. 진짜. 신기한 거죠. 여기 직원분이 한 분은 젊은 분이시고 한 분은 조금 베테랑처럼 보이시는 전문가 분이신 것 같은데, 한국에서 요번에 저희 누나한테 삼촌이 핸드폰을 주셨거든요. 요번에 한국에 나온 거. 근데 제가 알기로 그게 이탈리아에 아직 정식적으로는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 보면서 이거 뭐냐고, 그래서 <laughs> 직원 불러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laughs> 막 신기하게 보는. 제가 우리나라에서는 이 핸드폰을 많이 봤는데 이탈리아는 없다 보니까 뭔가 막 미래에서 온 듯한. <laughs> 원래 우리나라가 이런 거는 엄청 앞서 나가잖아요. 그래서 괜히 또 국뽕에 차오르는. <laughs> 아무튼 지금 잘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전에 쓰던 거랑 다른 회사라서 페널티 낼 일은 없나 알아봤는데 다행히 2년 약정이 끝나서 보다폰이랑은 안녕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갤럭시는 5G가 되는데 이탈리아 인터넷은 5G가 안 되는 것 같아요. 3G나 좀 잘 되셨으면 좋겠다.
La zona euro la Vodafone non prende proprio oppure?
Non prende, lo so. Probabilmente ha dei problemi di rete, quindi la copertura ce l'ha TIM. Io ti ho messo la fibra dentro casa, vai a 1 giga, 1000.
Hai capito?
Vai velocissima.
얘기해봐.
1기가래잖아, 속도가.
속도가 1기가래.
Cioè, TIM ti ha messo già la fibra dentro casa, vai a una velocità incredibile, vai a 1000. Un giga di navigazione al minuto.
음,
Lui lo capisce forse.
Sì, sì.
Non vedo l'ora di fare prova.
Eh,
Grazie.
Grazie, ciao.
grazie a te, ciao, grazie, arrivederci.
Ciao.
아, 뭐 인터넷 속도가 1기가라고?
응. 근데 나는
말들은 잘하지, 말들은. <laughs> 아, 10일 내에 전화가 온대?
그러면 그때 다시 우리는 와서 아빠 핸드폰, 엄마 핸드폰을 바꿀 수 있는 거래.
아, 그러면 오늘 우리가
근데 좋은 게 우리가 보다폰은 그 40유로에 우리 집 전화 같은 것도 하고 이런 거였거든. 근데 요건 29.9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싸네. 아, 그러니까.
인터넷뿐만 아니라 그러면은 너희 가족이 온 가족이 팀이니까 혜택을 줄게. 기가를 무한대로 써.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아, 지금 여러분 무사히 여기서 이거 계약하고 한 10일 정도 걸린대요. 10일 후에 기술자님이 오셔가지고 무슨 fibra? 무슨 엄청난 거를 막 1기가짜리 설치해 주신다고 전화 오면 꼭 받으라 그러는데, 아무튼 신속하게 친절하게 잘 해주셨고 한국 핸드폰 보더니 막, 예, 놀라셨는데 그런 반응도 나름 <laughs> 재밌었고, 일단은 저희가 사는 동네가 보다폰이 잘 안 잡히는 동네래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자기네들 거 쓰면 좋다고 하는데 이것도 써봐야 아는 거고, 좀 놀란 거는 프로모션을 하는데 집에 모뎀을 설치하고 인터넷을 쓰면은 핸드폰도 가족 전체에 인터넷 무한으로 준다고 해서 이런 건 참 작전을 잘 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집에서 왔는데요. 생각보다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진짜 빨리 한 것 같아요. 한 15분 정도? 예. 인터넷 설치해 주시는 기사님이 10일 정도 걸려서 오신다고 하는데 10일 정도면 한국 분들한테는 <laughs> 너무 오래 걸리는 걸 수도 있는데 이탈리아 기준에서는 정말 빠른 겁니다. 오죽하면 그분이 10일 정도 걸리는데 얼마 안 걸리는 편이야 라고 표현하실 정도로 10일이면 제 생각에도 이탈리아 치고는 굉장히 좀 빨리 오는 것 같고, 거기 직원분 말씀에 의하면은 무슨 1기가, 그게 1초인지 1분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 1초에 막 1기가짜리 엄청 빠른 고속 인터넷이라고 자기도 그거 쓰는데 엄청나다고 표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확실한 거는 저희 집이 보다폰이랑은 좀 거리가 멀다는 거. 그래도 팀은 좀 빠를 것 같아서 일단은 좀 기대해 보려고 하고, 그리고 되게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누나가 이번에 고국 방문했을 때 삼촌이 갤럭시 폴드 그거 선물해 주셨거든요. 근데 그걸 저희가 왜 그분들한테 보여드리게 됐냐면은 이전에 저희가 가입했던 그 보다폰이라는 회사에 저희가 매달 그 돈 내는 거, 그게 이제 인터넷 파일에 있어가지고 핸드폰을 철컥 열어서 보여준 거거든요. 근데 철컥 여니까 이분들이 막 이거 뭐냐고, 아, 그 갤럭시 새로 나온 그거냐. <laughs> 그리고 거기에 막 아빠 신분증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잖아요. 막 이름 나오고 한국 사람 뭐 이런 거 나와 있으니까 막 놀라는 거예요. 이거 뭐냐고, 이거 새로운 거냐 <laughs> 그러면서. 그래서 조금 이제 베테랑 분님이 좀 젊은 층에 거기 직원 형을 불러서 같이 읽어보고 그랬는데 굉장히 즉흥적으로, 저희야 뭐 한국에서 이번에 많이 봤지만 물론 저희도 처음 <laughs> 봤을 때는 되게 놀랐죠. 근데 몇 번 봐가지고 아, 이제는 노트에 이어서 이런 핸드폰도 나오는구나 생각을 했는데 이탈리아 분들한테는 처음 경험하는 거니까 <laughs> 심지어 종사하시는 분들한테도 처음 경험하는 거다 보니까 의도치 않은 그런 좀 재미난 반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이게 인터넷이 빨리 돼서 좀 라이브 같은 거 할 때도 끊김 없이 우리 레밀리 분들한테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는데 하루빨리 그런 날이 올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